죽기 전에 팔십 퍼센트가 후회한다는 이것. 매년 수십만 명이 생애 마지막 순간에 같은 말을 합니다. 내가 다른 사람의 기대가 아닌 나 자신을 위해 살았더라면. 호주의 호스피스 간호사 브로니 웨어가 오천 명이 넘는 임종 환자들의 후회를 기록한 충격적인 결과, 그리고 하버드 대학교 칠십오 년간의 행복 연구에서 밝혀진 진실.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가장 후회할 것이 무엇일지 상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우리는 모두 언젠가는 이 질문을 마주하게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후회 없이 사는 법에 대해 이야기할 것입니다. 특히 호주의 호스피스 간호사 브로니 웨어가 임종을 앞둔 환자들을 돌보며 들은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오늘 당장 실천해야 할 인생의 중요한 세 가지 요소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호스피스 간호사 브로니 웨어는 수년간 임종을 앞둔 환자들을 돌보며 사람들이 인생의 마지막에 가장 크게 후회하는 것들을 기록했습니다. 그녀의 연구에 따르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후회한 것은 바로 다른 사람의 기대에 맞추기 위해 내 꿈을 포기한 것, 일에 너무 많은 시간을 투자한 것, 그리고 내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지 못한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깊은 울림을 줍니다. 이 강렬한 사례를 바탕으로 후회 없이 살기 위해 꼭 기억해야 할 세 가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인생을 후회 없이 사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자기 자신에게 진실하기입니다. 우리는 어린 시절부터 가족, 학교, 사회의 기대에 맞추어 살아왔습니다. 남들의 시선에 휘둘리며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일까라는 질문을 잊어버리곤 합니다. 심리학자 칼 융은 자기 자신이 되는 것은 실제로 가장 큰 용기가 필요한 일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왜 우리는 자신에게 솔직해지지 못할까요? 그 이유는 바로 두려움입니다. 남들의 평가, 실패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깨달았을 때의 두려움이 우리를 가로막습니다. 사십오 세 김지연 씨는 말합니다.
저는 이십 년 동안 부모님이 원하는 길, 즉 안정적인 공무원 생활을 선택했어요. 하지만 매일 아침 거울 앞에 선 제 모습은 점점 공허해졌습니다. 사십이 넘어선 후 비로소 제 안의 목소리를 듣고 용기를 냈습니다. 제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요리였고 그 길을 걷기 시작한 후 저는 매일 아침이 기다려졌습니다. 내면의 진실을 마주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죠.
우리 모두는 각자의 인생에서 한 번쯤은 타인의 기대에 부응하려고 애쓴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자신에게 솔직해지고 내면의 소리를 듣는 것이 진정한 행복의 시작입니다.
자기 자신에게 진실하기 위해서는 먼저 나의 감정, 욕구, 그리고 가치관을 명확히 인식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자신에게 솔직하게 살고 계신가요? 다음의 실천법을 제안합니다. 매일 오 분씩 일기를 써보세요. 오늘 나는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나? 또는 주 일 회 혼자 조용한 곳에서 명상이나 산책을 하며 내면을 들여다보세요. 가족이나 친구의 기대가 아닌 내 내면의 소리에 집중하여 진정 원하는 것을 찾으세요. 이러한 작은 변화들이 모여 여러분의 인생을 후회 없는 길로 이끌어 줄 것입니다. 첫 번째 요소, 자기 자신에게 진실하기는 후회 없는 인생을 위한 기초이자 모든 변화의 시작입니다. 두 번째, 인생에서 큰 행복의 원천은 의미 있는 관계입니다. 하버드 대학에서 진행된 칠십오 년 행복 연구에 따르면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들은 가장 부유하거나 성공한 사람들이 아니라 가장 깊고 의미 있는 인간관계를 가진 사람들입니다. 로버트 월딩거 박사는 외로움은 독이고 좋은 관계는 해독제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처럼 우리 삶에서 외로움은 치명적이며 반대로 좋은 인간관계는 우리에게 행복과 안정감을 선사합니다. 그러나 의미 있는 관계를 맺는 것은 단순히 많은 사람을 만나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관계란 서로의 감정을 공유하고 깊은 신뢰와 애정을 바탕으로 형성된 것입니다. 칠십팔 세 박영수 씨는 말합니다.
제가 암 투병 중이었을 때 제 곁을 지켜준 것은 돈이나 사회적 지위가 아니라 진심으로 다가와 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제게 사랑과 격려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때 느낀 것은 내가 얼마나 깊은 관계를 맺었느냐가 인생의 진정한 가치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이처럼 의미 있는 관계를 형성하려면 단순히 연락을 주고받는 것을 넘어 서로의 감정에 귀 기울이고 진솔한 대화를 나누는 것이 필요합니다. 현대 사회는 빠르게 변하고 바쁘지만 우리가 진정한 관계를 유지하려면 조금씩이라도 시간을 내어 소중한 사람들과 깊은 대화를 나누어야 합니다. 몇 가지 실천법을 제안합니다. 주 일 회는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들과 직접 만나 따뜻한 대화를 나누기. 매일 짧은 메시지라도 서로의 안부를 묻고 감사를 표현하기.
상대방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솔직한 감정을 나누며 신뢰를 쌓기, 때로는 감정을 공유할 수 있는 소규모 모임이나 취미 활동에 참여하기. 이러한 노력이 모이면 여러분의 삶은 더 풍요롭고 의미 있게 변화할 것입니다. 인생은 혼자 걸어가는 여정이 아닙니다. 의미 있는 관계를 통해 서로를 지지하고 힘들 때 함께 버틸 수 있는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지금 이 순간 주변 사람들과 진심으로 소통하고 있는지 한번 돌아보세요. 의미 있는 관계는 후회 없는 인생을 만드는 중요한 밑거름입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요소는 바로 목적 있는 삶을 살기입니다. 목적은 단순한 목표를 넘어서 우리 삶의 의미와 방향을 부여합니다. 홀로코스트 생존자이자 정신과 의사인 빅터 프랭클은 극한 상황에서도 자신의 삶의 의미를 찾은 사람들은 살아남을 확률이 높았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은 우리에게도 해당됩니다. 육십이 세 이미경 씨는 말합니다.
은퇴 후 처음 몇 년은 정말 힘들었어요. 사십 년간 교사로 일하며 안정된 삶을 살아왔지만 갑자기 역할이 사라지니 제 존재 이유가 흔들렸습니다. 그러다 지역 아동센터에서 자원봉사를 시작했는데 그 경험이 제 인생에 새로운 의미와 목적을 선사했습니다. 이제는 매일 아이들에게 배우며 제가 왜 살아가는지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일본의 이키가이 개념은 바로 내가 왜 살아가는가를 의미합니다. 이키가이는 다음 네 가지 요소가 만나는 곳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것, 내가 잘하는 것, 세상이 필요로 하는 것, 그리고 내가 대가를 받을 수 있는 것. 이 네 가지가 만나는 지점을 찾는다면 그곳이 바로 당신의 인생 목적입니다. 목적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스스로에게 끊임없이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내가 정말 즐기는 일은 무엇인가? 내가 잘하는 것은 무엇인가? 세상에 어떤 도움이 될 수 있을까? 내가 이루고 싶은 것은 무엇인가? 이러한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여정이 바로 인생의 목적을 찾는 과정입니다. 목적은 꼭 거창하거나 원대한 목표일 필요는 없습니다. 작은 것에서부터 시작해 내가 의미 있다고 느끼는 일을 찾아보세요. 매일 아침 눈을 뜨며 오늘은 내가 왜 살아야 하는지를 되새겨보세요. 목적 있는 삶은 여러분이 매 순간 선택하는 작은 행동들로 이루어집니다. 자신만의 이키가이를 찾고 그 목적을 위해 한 걸음씩 나아갈 때 후회 없는 인생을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후회 없이 사는 법, 즉 자기 자신에게 진실하기, 의미 있는 관계 형성하기, 그리고 목적 있는 삶을 살기, 이 세 가지 중요한 요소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내가 후회할 순간은 바로 내 자신에게 솔직하지 않았던 순간입니다. 내 인생의 가장 큰 자산은 진정한 관계입니다. 내가 왜 사는지 모른다면 어떤 시련도 이겨내기 어렵습니다. 인생은 단 한 번뿐입니다. 다른 사람의 기대에 휘둘리지 말고 내면의 진실과 소중한 사람들과의 관계, 그리고 나만의 목적을 찾는 데 집중하세요. 이 세 가지가 바로 여러분의 인생을 후회 없이 만드는 열쇠입니다. 여러분은 후회 없는 삶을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후회 없는 인생을 위한 소중한 첫걸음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행복 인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